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2027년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 이렇게 주지의 사실이 알려져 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독일 군의 비밀 자료를 지금 빼서 독일 빌트지가 보도를 했는데, 역시 같은 27년에 러시아가 나토를 침공하는데 그 침공 루트는 바로 발트 3국이 될 것이다 라는 건데, 그건 뭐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그걸 전 나토군 최고사령관이었던 예비역 포스타를 자문으로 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열흘이면 발트 3국이 점령당한다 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는데, 그것도 이유가 또 있더라 라는 거예요. 어떤 이유인지, 그 지역의 지형은 어떤지, 러시아군의 진격 루트는 어떻게 되는지, 나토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일본은 카가 다용도 모함을 미국에서 F-35B 전투기 통합 작업을 시작했다라는 소식에서부터 중국은 국경에 접근하는 미얀마 전투기에 대공포를 발포했고 격추는 실패했다라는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난 10월 5일 미국 샌디에고 해군기지에 입항했던 일본 해상자위대 다용도 모함 카가가 현지 시각 10월 20일 출항해 F-35B 전투기 통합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미 해군과 해병대 지원 아래 진행될 이번 통합 작업이 끝나면 카가는 다용도 모함에서 항공모함으로 그 분류가 바뀌게 됩니다. 중국이 연이어 무인 수송기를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판 무인 오스프리를 내놓았던 중국이 이번에는 W5000이라는 중형 무인 수송기를 내놓았습니다. 최대 이륙 중량 10.8톤에 화물 탑재량이 5톤에 달한다는데 중국의 드론 굴기 정말 무서운 기세로 확장되는 것 같습니다. 레이더가 없는 우크라이나 공군 Mi-24 하인드 공격 헬기가 러시아의 샤헤드 136 드론을 추적해 격추하는 장면이 공개되었습니다. 23mm 기관포를 이용해 근거리에서 격추했는데 하인드가 우리 육군 구형 코브라 공격 헬기보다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대만 침공을 준비하고 있는 중국이 민간 선박을 헬기 항모로 전환해 다수의 공격 헬기를 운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선 수리와 수송에 사용되는 반잠수 선박에 Z-10 공격 헬기와 지원 장비가 탑재돼 운용되는 장면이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중국이 친중 미얀마 군부 정권의 전투기에 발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미얀마군 미그-29 전투기가 중국 국경에 접근해 카친 독립군을 공습하던 와중에 발생했는데 중국과 미얀마는 사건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네, 이 배가 바로 카가입니다. 이즈모급의 두 번째 배죠. 이즈모가 첫 번째, 이게 두 번째인데 이 카가는 1차 개수를 통해서 거의 항모에 가깝게 개량을 많이 했어요. 원래 이 이즈모급은 우리 독도함처럼 함수가 이렇게 조금 유선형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이게 이 비행기가 이착륙하는데 지장이 많죠. 그런데 이 카가는 이걸 직사각형으로 딱 만들었어요. 미국의 아메리카급, 와스프급처럼. 이즈모는 아직도 이렇게 독도함처럼 유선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카가가 먼저 이번함이 미국에 가서 F-35B 탑재 인증을 받는 그 훈련에 들어갔다. 한 달짜리 코스예요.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 그리고 영국의 프린스 오브 웨일스, 그리고 이탈리아의 까보르 같은 F-35B 탑재하는 전투기들 전부 미국 가서 인증 다 받았습니다. 이제 그거 하러 간 거죠. 이거 마치면 일본 돌아와서 이제 본격적인 2차 개량에 들어가는데, 카가는 뭐 조금만 개량하면 되죠. 많이 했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또 이즈모가 이제 2차 개량, 갑판 개량 마치고 미국 가서 또 인증받고, 이렇게 되면 일본은 2026년 정도부터 본격적인 항모 운용 국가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참 우리가 좀 뒤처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우리는 하여튼 핵 잠수함부터 먼저 해야 되죠. 그래야 항모가 원양 작전을 나갔을 때 호위를 할 수 있죠. 그 일본은 핵 잠수함 없는데 왜? 일본은 저기 동중국해 오키나와 제도 쫙 해서 자신들의 영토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추진해서 들어가는 이 재래식 잠수함들이 거점 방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거점 방어하고 있는 안전공역을 항공모함이 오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거점이 동중국해, 남중국해 없죠. 그러면 우리 핵잠수함이 항모를 같이 가면서 호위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핵잠수함부터 스타트를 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도 항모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무인 수송기입니다. 제법 큰 수송기인데 뒤편에 램프도 있어서 물자를 램프를 통해서 실을 수도 있고요. 자, 이게 항속거리는 무려 2600km, 그리고 최대 이륙 중량은 10.8톤인데 물자 탑재량은 payload 5톤입니다. 그 전에 오스프리처럼 틸트 로터 비행기를 또 무인 수송기를 공개했죠. 그거 이제 이륙 중량 6.1톤, 그리고 물자는 payload는 2톤 이렇게 실을 수 있는데 이건 무려 5톤이나 실을 수 있으니까 제법 많은 물자를 실을 수 있는 그런 무인 수송기인데, 소형 이 드론에서 이런 대형 드론까지 정말 중국의 드론 무섭게 발전해 나갑니다. 참 부럽기도 합니다.
자, 우크라이나 밀24 하인드 공격 헬기가 여기 지금 뭐 번쩍하고 있는 거 보이죠? 이거 샤히드 136 드론, 자폭 드론 날아가는 걸 쫓아가면서 계속 23mm 기관포를 쏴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격추에 성공했는데 지금 동영상 보시면 네, 따라가다가 계속 따라가다가 결국은 이제 격추에 성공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도 22년 12월 26일 날 북한 무인기 넘어왔다가 가는 것을 우리 이 육군의 코브라 공격 헬기가 쫓아가면서 20mm 기관포 쏘았어요. 그때 한 100발 정도 쐈는데 한 발도 안 맞았습니다. 뭐 우리가 실력이 없었다라기보다는 뭐 그 코브라나 여기나 다 레이더도 뭐 없는 뭐 그냥 다 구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절박함의 차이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우리도 실전에 가면 절박하니까 잘하겠죠. 그렇게 기대합니다. 자, 중국이 이런 배를 가지고 헬기 항모로 지금 훈련을 한다. 아니, 중국이 지금 항모 세 척 있죠. 또 더 만들죠. 그리고 075, 076 이런 헬기 항모, 드론 항모, 또 경항모 많이 있는데 아니 이런 것까지 갖고 오나? 자, 이게 여기 실린 게 지금 Z10 공격 헬기인데 이게 항속거리가 짧아요. 그래서 대만 해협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공습 작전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중간에 이륙을 시켜줘야 되는데 다른 배들은, 항모들은 다른 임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민간 선박에 마치 포클랜드 전쟁할 때 영국이 컨테이너선에 해리어 전투기를 실어갔던 것처럼 이런 민간 선박에 항속거리가 짧은 이런 Z10 같은 공격 헬기를 보내서 뭐 개전 초반에 압도적인 화력을 퍼부을 것이다 라는 그런 훈련을 하는데 참 대만이 정말 대응을 잘해야 되겠습니다. 자, 미얀마하고 중국하고는 완전 우방이죠. 미얀마가 지금 쿠데타 정권인데 중국이 사주했다, 도와줬다 그런 설들이 많죠. 자, 그런 미얀마가 중국과의 국경 지역에 이 반군이 있는데 그 반군 공습하러 미그 29 보냈다가 공습도 실패하는 와중에 중국이 대공포를 쐈어요. 근데 맞지는 않았어요, 다행히. 자, 그래서 안 맞았다, 못 맞췄다 라고 하는데 뭐 일부러 안 때린 뭐 경고 사격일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 우방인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공습 작전도 실패하고 기관포에 맞을 뻔하고 그리고는 돌아온 미얀마 전투기였습니다. 미그 29. 자, 우려스러운 소식 보겠습니다. 러시아가 이르면 오는 2027년 동유럽을 침공할 가능성이 높고 침공이 현실화되면 발틱 3국 가운데 두 개 나라가 열흘 만에 점령된다는 충격적인 시나리오가 나왔습니다. 최근 독일군 내부 자료 폭로를 전문으로 하는 독일 빌트지 보도인데 현실화될 경우 나토에 엄청난 충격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당국은 러시아가 이르면 27년 나토 회원국에 대한 공격에 나설 것으로 보고 있으며 발틱 3국에 대한 공격이 이루어질 경우 라트비아와 리투아니아가 열흘이면 점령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다고 빌트지가 10월 20일 보도했습니다. 빌트지는 독일군 내부 자료를 바탕으로 전 나토 최고사령관 필립 브리드라브 장군 자문을 받아 시뮬레이션을 실시한 결과 러시아가 발틱 3국에 대한 전면 침공에 나설 경우 열흘 안에 리투아니아와 라트비아를 점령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공격은 러시아와 벨라루스, 칼리닌그라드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실시되는데요. 이러한 공격이 진행될 경우 러시아 측에 비해 병력과 장비, 화력에서 열세인 발틱 3국은 후퇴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5개 방향에서 동시다발적인 공세에 나서는데요. 벨라루스 국경과 가까운 리투아니아 수도 빌뉴스가 가장 먼저 점령당하고 영토가 작은 에스토니아의 방어선도 삽시간에 무너져 에스토니아 영토를 경유해 라트비아 북부 국경으로 우회한 러시아 기동부대가 라트비아 수도 리가를 빠르게 점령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나토의 대응은 러시아군의 공격처럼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 이유로는 의사결정 지연, 전투 준비가 완료된 대규모 부대의 부재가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러시아가 발틱 3국을 우선 공격 대상으로 삼는 이유는 최근 이들 국가들이 핀란드와 함께 러시아에 대한 해상 봉쇄 위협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발트 연안에서 고조되고 있는 군사적 긴장과 충돌이 제3차 세계대전으로 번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우려스러운 겁니다. 네, 27년 중국은 대만을 침공하고 그리고 러시아는 나토, 그 중에서도 가장 약한 연결고리인 발트 3국을 침공하고 그리고 북한은 대한민국을 향한 군사도발 침공을 해서 주한미군이 대만을 도와주러 가지 못하게끔 발을 묶고, 자, 이렇게 해서 세 군데에서 또 중동에서도 또 할 수 있죠, 이란이. 그렇게 해서 완전히 미국을 옴짝달싹 못하게 한 다음에 각각의 전선에서 원하는 바를 이룬다. 자, 이게 바로 3차 세계대전 아닙니까? 그런 우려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독일 빌트지가 이렇게 독일군 내부 자료를 입수해서 공개했어요. 이런 루트로 들어간다라는 건데 이게 과연 실현 가능하냐라는 걸 전 나토 최고 사령관을 모셔서 자문을 받았더니 가능하다. 그리고 열흘 만에 점령당할 수 있다라는 결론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어떠냐? 이 제일 위에 있는 나라가 에스토니아입니다. 그리고 라트비아, 리투아니아인데 리투아니아 아래가 이제 폴란드죠. 여기는 벨라루스, 그리고 여기는 러시아 영토인 칼리닌그라드. 자, 이런데 일단 에스토니아의 남쪽, 에스토니아 이 중간은 러시아하고 국경이 이렇게 호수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좀 뚫기 힘들어요. 그 남쪽에 이렇게 뚫고 들어갈 수 있는 루트가 있어요. 이쪽으로 쑥 들어와서 이 에스토니아 북쪽으로 한 부대가 올라가고, 그리고는 이제 이렇게 리가, 그러니까 라트비아 수도로, 에스토니아로 들어와서 라트비아 수도로 들어가고, 그리고 리투아니아 쪽으로 들어가서 이 리투아니아 수도 빌뉴스는 그냥 이 벨라루스하고 국경 지역에 바로 있습니다. 그냥 여기는 뭐 치면 훅 하고 넘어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 라트비아 수도 리가는 조금 멀리 바닷가에 있지만 이 에스토니아 쪽으로 들어오는 이 병력에 의해서 점령될 것이다. 그리고 발트함대 군함들이 와서 또 엄호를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될 것이다 라는 건데, 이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이 나라들 인구 한 200만 정도 되는 나라들이에요. 병력도 한 개 여단이 채 안 됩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병력을 지금 증강하는 작업에 들어가서 각각 한 개 사단 정도 마이너스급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는 중이고, 전차도 한 개 없어요. 좀 세 나라다. 그 정도로 군사력이 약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독일군이 여기 리투아니아에 주둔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저는 빨리 독일, 폴란드, 프랑스, 이탈리아 이런 그 군사력이 좀 큰 나라들이 이 지역에 최소 한 개의 여단씩은 각각의 나라에 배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특히 이 지역, 바로 에스토니아의 호수가 있는 이 지역의 바로 아래 여기 이 지역에 최소 한 개 여단급 이상의 강력한 방어선을 치고 배치를 해놔야 이렇게 순식간에 무너지는 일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또 해야 되는 건, 여기 지금 호수가 있어요. 이 호수 아래에 좀 산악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뭐 해발 한 200, 250 이 정도 된 산악지역이에요. 그 산악지역을 고지로 삼아서 여기에 강력한 방어선을 쳐놓고, 그리고 이제 북쪽은 호수니까 그쪽은 건너기 힘들 거고, 그래서 이 좁은 지역에 강력한 방어선을 쳐놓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빨리 점령될 수밖에 없는 게 의사결정이 늦다. 자동개입 조항이 있는데 자동개입 하려면은 뭐 의회 승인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너무 늦다. 그리고 완전 무장된 대규모 군대가 없다, 지금 나토에는. 그러니까 언제 여기 도와주러 가냐, 이거니까 미리 여기에 보내놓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중국이 대만을 치고, 또 러시아는 이 발트 3국을 쳐서 나토를 치고, 그리고 북한은 대한민국을 치고, 이란 뭐 등은 또 중동에서 또 혼란을 야기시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딱 하면 미국이 여기저기 신경을 쓰지 못한 상황 되면 이거 사실은 전 포인트에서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여기 도와주러 갈 수는 없죠. 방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준비를 잘하기를 기대할 수밖에 없죠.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도 2027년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 너무나 뻔하게 북한이 우리를 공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북한과 한국의 전쟁 가능성 굉장히 위험성이 높다라고 하는 그 시나리오 중에 두 번째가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시나리오 아닙니까? 이렇게 전 세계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아직도 국방 예산을 늘릴 생각을 하지 않고 엉뚱한 짓거리만 하고 있으니 정말 답답하다. 그래서 북한에 정말로 나라를 넘겨주고 싶은가? 라는 말씀을 묻고 싶습니다. 빨리 대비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